음식물 처리의 혁명, 스마트카라와 쿠쿠의 차이점 완벽 분석. 음식물 쓰레기, 이제는 사라질 시간입니다. 주방에서의 불쾌한 냄새와 쌓여가는 음식물 쓰레기, 그리고 그로 인한 소음 때문에 고민이시죠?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쿠쿠 에코웨일 음식물 처리기가 그 해결책이 되어드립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건조 및 분쇄 기능으로 음식물 쓰레기의 부피를 획기적으로 줄여주며 악취 억제 효과가 탁월하여 불쾌한 냄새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하고 평화로운 주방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쿠쿠 에코웨일과 함께 편안하고 혁신적인 주방 생활을 경험해보세요. 음식물 쓰레기, 이제는 사라질 시간입니다. 매일 쌓여가는 음식물 쓰레기로 인해 냄새와 부피에 지치셨나요? 그리고 그 소음까지. 그런 걱정은 이제 그만하시고 쾌적한 생활을 누리세요. 스마트카라 음식물 처리기 2리터 SC-D0208의 강력한 성능으로 최대 2리터의 음식물 쓰레기를 신속하게 건조하고 분쇄하여 부피를 현저히 줄여드립니다. 저소음 설계 덕분에 소리 없이 작동하며 탈취 필터 시스템을 통해 언제나 상쾌한 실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공간 부족이나 악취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스마트카라와 함께라면 쾌적한 주방 생활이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